문화부 장관님과 탤런트 윤은혜님께서 수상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천칠 년도 골든디스크상 시상식 이제 영예 대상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제가 상을, 저희가 상을 드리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떨리네요. 장관님께서는 어떤 분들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글쎄요, 지금 아마 윤은혜 씨 손 안에 있지 않을까요?
네, 제 손에 있습니다. 굉장히 떨리네요. 그러면 장관님께서 발표해 주세요.
네.
네.
제이십이 회 골든 디스크상 음반 대상 SG워너비.
축하드립니다.
네, 올해 골든디스크상 디스크 대상의 영광은 SG워너비에게 돌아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SG워너비 여러분, 지난 이천오 년에 이어서 두 번째 어, 대상 수상의 영광을 안으셨죠? 자, 시상에는 어, 역시 어, 김종민 장관님과 또 윤은혜 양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요, 어, 역시 문화관광부 장관님의 상장과 백금 메달 그리고 백금 트로피가 수여가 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백금 트로피가 수여가 되고요. 자, 백금 메달이 수여가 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눈물을 많이 흘리고 계세요.
자, 우리 김종민 장관님 수고하셨고요. 윤은혜 씨 감사합니다. 자, 세 분 어, 저희가 직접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울고 계신데요. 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기 이천오 년에 이어서 또 두 번째 수상을 하셨는데, 음, 우리 진정을 좀 하는 동안에 소감을 먼저 한번 얘기해 볼까?
네.
한 사람씩?
예, 어, 어, 우선 팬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어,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리고 계시는데요.
아, 아, 조금 더 할까요?
저기, 예, 예, 예.
네. 어, 제가 노래 노래를 처음 노래를 하고 싶어도 노래를 할 수 없었을 때 어, 어, 노래를 할 수, 대학로에서 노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신 은경 누나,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저희 아버지 그리고 저희 어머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음악 안에서 열심히 노래 부르는 노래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네, 어, 정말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천오 년에 저희가 죄와 벌로 이 자리에 한번 서고 꼭 두 번째 자리인데 너무 이렇게 또 좋은 상을 다시 한번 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에스지워너비를 그동안 사랑해 주셨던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를 낳아주셨, 낳아주신 SG워너비, SG워너비 부모님들 전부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김광수 사장님, 이재혁 이사님, 그리고 뭐 정표형, 창현이 형, 응용이 형, 건호 형, 근섭이 형 전부 모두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음, 음, 지금 너무 많이 울고 계신데요.
네, 그리고 수상 소감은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눈물을 너무 많이 흘리셨는데, 네.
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우선 제가 오늘 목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렸어요. 그래서 아까 준비한 무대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준비해 주신 무대에서 노래를 너무 못 불렀습니다. 가수가 몸 잘 못 챙겨서 정말 죄송하고요. 아, 사 년 동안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한결같이 응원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너무 고생한 우리 두 멤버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아, 고마우신 분들이 너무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일일이 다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저 때문에 너무 고생한 우리 어머니한테 <laughs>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아, 일집 앨범 망하고 다시 저를 가수할 수 있게 해주신 김광수 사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아버지처럼 챙겨주신 이재혁 이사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사 년 동안 매일같이 고생한 우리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SG워너비 음악을 이렇게 해마다 사랑해주시고 앨범 구입해주신 대한민국의 SG워너비 팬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어, 아, 같이 하신 선배님들, 후배 가수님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마무리.
내년에도 더 좋은 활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스비 여러분, 어, SG워너비 여러분들 앵콜송 준비해 주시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제이십이 회 골든디스크 시상식 어, 영예의 대상은요, SG워너비가 차지했습니다.
네.
아, 너무 김완주 씨 뒤에 보세요. 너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아, 저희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laughs> 네.
이천팔 년에도 우리 SG워너비의 멋진 활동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명하고 공정한 심사로 더욱 의미가 깊은 골든디스크상 시상식.
내년에도 그 전통과 권위에 걸맞는 시상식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일간스포츠 한국음악산업협회가 주최하고요. 문화관광부 세시, 중앙일보, 중앙엔터테인먼트 스포츠와 엠넷 미디어가 후원하고요. 톡플레이 러브 애니콜이 협찬한 제이십이 회 골든 디스크 시상식. 자, 디스크 대상을 수상한 SG워너비 앵콜 무대와 함께하면서 저희는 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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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서라도 만난다면 가지 말라고 하겠어요. 마지막 인사도 없이 떠나간 내 사랑.
별길을 넘어가시다 발병이라도 나신다면 못난 내 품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혹시나 내게로 찾아오시는 길 못 찾을까 걱정돼. 달님에게 나 부탁해 그댈 비춰드릴게요.
사랑하는 내 사람아, 불러도 대답 없는 내 사람아, 같은 하늘 아래 살아도 다시는 못 볼 사람. 나는 천 번을 다시 태어나도 그댈 사랑합니다. 오늘도 기다리는 나를 잊지는 말아요.
감사합니다. 험한 가시밭길 지나서 그댈 만날 수만 있다면 두 발이 해저더라도 그 길을 걸으리.
무너지된다면 꿈에서라도 만난다면 못난 내 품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오시는 길 찾을까 걱정돼.
내 사람아, 불러도 대답 없는 내 사람아, 같은 하늘 아래 살아도 다시는 못 볼 사람, 나는 천 번을 다시 태어나도 그댈 사랑합니다. 오늘도 기다릴 듯 마음 잊지는 말아요.
보고 싶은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노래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을 이젠 안녕, 돌아보지 말고 그냥 가세요.
한 번쯤은 나를 찾아줄 기대조차 못하게 우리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만날 순 없겠지만 이토록 사랑했던 나를 잊지는 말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